소 들소 부활대의 승리입니다. 자, 들소와 청소 염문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뿔끝치기로 먼저 기선제압에 나서보는 홍소 들소, 다시 들어가보는 들소. 염문은 목뿔이지만 상향의 각도입니다. 비슷해 보이는 양측 싸움소들의 뿔각. 들소는 뿔치기에도 자신 있는 싸움소입니다. 자세를 낮추면서 끝치기를 시도해본 들소. 자, 경기는 잠시 소강 상태. 자, 살코를 다시 자, 교차하면서 경기 진행됩니다. 치고 들어가보는 염문, 끝치기 다시 시도해본 들소.
쟤네 봐, 들소했어, 들소.
양측 모두 뿔각의 중심이 높기 때문에 자세를 낮, 어, 낮출수록 승산이 높아집니다. 자, 다시 머리를 떼는 양측 싸움소들.
어, 이 라운드 가겠는데? <laughs> 이러다가.
자, 코를 놓치게 되면 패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재대결을 유도합니다. 뿔치기 선제 공격 들어가 본 들소.
이야.
자, 옆으로 한 걸음 물러서는 들소. 다시 옆으로 움직이는 염문. 일단 김민지 조교사가 코를 잡고 다시 지금 재대결을 유도합니다.
그러니까. 좀 아픈가 보다.
이 분 공이 초 경과.
근데,
다시 뿔치기 들어가보는 들소. 이번엔 밀어붙이는 염문의 되치기.
와.
자, 과연 해볼 만한 상대가 될 것인지. 다시 머리를 대는 양측 선수들.
헤헤이.
자, 더 이상 움직임이 없는 상황에서 진행 심판의 지시로 살코를 다시 걸어보지만, 자, 들소가 돌파하는 모습.
사람한테 놀랬나?
네, 들소가 먼저 포기하는 모습 함께 보셨습니다.
아, 이건 잘했다.
경남 창원 김종환 우교사무소 청소 염문이 쉽게 일 승을 챙겨가게 됐습니다.
전문이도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김민재 조교사 수고하셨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염문이 잘한다.
승패 확정 전까지 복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